하나 오른쪽으로 깎았어.
봤어?
여기까지 언제 왔지?
아, 내 뒤에도 있는 것 같아.
아니, 이걸 어떻게 봤냐?
어, 에미사로 하나 땄다.
나 진짜로. 내 여기 하나 보이는데.
아, 진짜 따고 싶.
어!
나이스, 나이스.
와.
와, 존나 무서워.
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겠다, 이거.
얘네들 근데 얘네들 다 내 쪽으로 뛰어올 것 같은데?
어.
와. <laughs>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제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베스트 베스트인 것 같아.
사람 줄여야지.
이걸 기절시키네? 정환이?
와.
이게 가능?
다른,
연막 펴준다, 연막 펴준다. 개꿀이다.
다른 팀이었구나.
아, 까비.
아, 뭐, 사... 아니.